안녕하십니까, 성광박팀장입니다. 제 뒤에 보이시죠? 디월트 공구통 터프 시스템 2 신형으로 나온 공구통인데요. 오늘은 디월트 공구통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기 앞서 웍스, 컷소, 직소 겸용 제품이 있어서 웍스 걸 한번 갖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직소, 충전 직소, 컷소 겸용, 하나를 삼에 있어서 두 개를 쓸 수 있는 웍스 컷소 직소입니다. 요 컷소 직소는 20V고요. 아쉽게도 배터리는 2.0 한 개가 껴 있어요. 두 개가 껴 있으면 좋은데 배터리가 한 개가 껴 있고, 또 아쉬운 건 뭐냐면 3.0, 5.0도 아니고 2.0이에요. 그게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땐 성능 면에서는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열어서 한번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WX550 모델인데 한번 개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열어보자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용 설명서가 있고, 여기 보니까 뭐 부속품으로 뭐 컷소 날도 있고, 뭐 직소 날도 뭐 쇠 자르는 거, 나무 자르는 거 여러 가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는 구성으로는 직소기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아쉽게 아까 말씀 내가 드렸듯이 아쉽게도 배터리 20V 2.0A짜리가 한 개 있네요. 두 개가 있으면 좋은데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무게는 한 1.5kg 정도. 그리고 지금 이 상태는 오비탈 기능으로 되어 있고, 무부하 회전수는 3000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고, 그리고 이 직소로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pvc 파이프가 50mm, 그리고 철판은 4mm, 그리고 목재를 했을 경우에는 이 직소날을 껴가지고 목재를 했을 경우에는 한 100mm 정도, 그리고 PVC는 127, 그리고 강관은 76mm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 그거는 한번 우리 그 작업실 가갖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설명을 해보면 알 수 있는 문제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직소 타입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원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90도 회전을 해요. 90도 회전할 때는 이걸 누르고 그냥 빼려면 회전이 안 돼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클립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클립을 해주고, 요 버튼을 누르고 이걸 이렇게 제끼면 90도 회전이 됩니다. 그리고 요 스위치를 누르고 눌러주게 되면 작동이 돼요. 배터리를 제가 완충전을 했는데, 어저께 제가 완충전을 해보니까 20V 2.0인데 한 30분 정도 충전을 하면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면서 완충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끼고 요 버튼 안전핀 버튼을 눌러주고 작동을 하면 불이 들어오면서 작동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원래 이 제품은 내 웍스 그 부장님한테 여쭤봤더니 공업용으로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저기 가정용이나 아니면 그냥 기능성 있는 그냥 저기 그 가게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이라 배터리가 아쉽게도 하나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2.0이 아니고 3.0, 4.0, 5.0이 아니고 2.0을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좀 가볍게 실내 있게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그 웍스 부장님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만약에 배터리 용량을 좀 큰 걸 원하시면 배터리가 나온대요. 그래서 배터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거는 별도 판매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능성 있게끔 이 배터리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2.0 배터리가 추가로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배터리가 4.0, 4.0으로 해서 또 나오고요. 여기 보면은 5.0으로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고 2.0 배터리가 하나 껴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2.0을 또 가져가실 필요는 없고 4.0이나 5.0을 추가로 해서 가져가시게 되면 세팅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웍스가 지금 이렇게 컷소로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컷소로 돼 있는 상태에서 날을 끼는 방법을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이게 지금 컷소 날입니다. 이 컷소 날은 원터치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제끼시고 위에서 밑으로 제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끼시고 날은 이렇게 껴도 되고 이렇게 껴도 돼요. 이런 식으로 날을 이렇게 껴주고 놓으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날을 뺄 때는 좀 제껴서 이렇게 날을 빼도 되고요. 그러니까 날을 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껴갖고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작업을 할 때 작업 그 환경에 따라서 날을 이렇게 껴도 되고 또 이렇게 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서 뭐 이제 나무 같은 거 원터치 눌러서 나무 같은 거 자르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소를 또 이제 컷소는 제가 이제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만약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직소를 쓰신다 했을 경우 그냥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그 버튼이라고 돼 있잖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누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상태에서 이 밑판을 나무에다 대면 나무도 기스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게 판이에요. 기스 나지 말라는 판을 끼울 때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껴주면 빼줘요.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똑같이 원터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제껴서 이게 직소 날이에요. 직소날. 이 직소날을 이런 식으로 제껴서 여기다 바짝 이렇게 바짝 밀어줘야 돼요. 밀어주고 너무 고정이 돼요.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나무판이 있으면 원터치 똑같은 방법으로 원터치 누르고 잘라주면 됩니다. 이것도 직소니까 컷소 직소를 같이 쓸 수가 있으니까 편리하고 여러분들도 이걸 하나 구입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웍스 직소 컷소에 대해서 설명은 다 해드렸고 이걸 가지고 그냥 박스에다 집어넣고 가기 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성능이 어떤지, 그렇게 성능이 아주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공업용으로 나온 제품은 아니고 기능성 있게 나온 제품이라 한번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성능인지는 테스트를 해보자고요.
지금 컷소는 뭐 나무하고 쇠하고 다 테스트를 해봤고요. 이제 직소기를 가지고 이제 직소로 변형을 해서 직소기를 가지고 한번 나무를 잘라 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레바를 밑으로 내리면 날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컷소날을 일단은 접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 쓰는 직소날인데, 직소날을 레버를 똑같이 제끼기 전에 요 90도 요거를 꺾고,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레버를 제껴서 아까 같이 이걸 보면은 밑으로 바짝 붙이라 그랬죠. 이 붙이는 이유가 직소날은 이 안에 홈이 있어요. 그 홈에 레버를 벽에 딱 대고 붙인 상태에서 레버를 놓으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레버를 내리면 날이 빠져요. 그래서 벽에다 바짝 붙인 상태에서 고정을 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했는데 요 레버를 이렇게 걸어서 또 고정을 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잘라 볼게요. 이 직소 이거 가지고 지금 이 나무 한번 봐보세요. 야, 이거는 기능성 있는 제품이 아니고요. 이거는 현장에서 작업을 해도 충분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직소 웍스 직소 컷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잘라 보니까 물건이 상당히 좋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